이 언약궤 스토리를 통해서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엘리 시대의 한 단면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다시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자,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크게 패합니다. 무려 사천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의 군사가 죽임을 당합니다. 자, 전쟁에서 패한 뒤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모여서 이제 고백을 하죠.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 앞에서 패하게 하셨는고. 자, 전쟁의 책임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전쟁에 끌어들일 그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힘을 빌려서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원했습니다. 근데 전쟁에서 도리어 패배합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스라엘의 신앙이 왜곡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앙이 일그러진 잘못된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을 확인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왜 성막을 허락하셨을까? 왜 언약궤를 허락하셨을까? 언약궤를 주신 목적은 무엇일까? 한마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라는 겁니다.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성막 자체가 어떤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거나 마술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은 언약궤 자체에 놀라운 힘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어떠한 것에 의미를 부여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비느하스의 아내가 충격 가운데 해산하면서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습니다. 이가봇, 영광이 없다, 영광이 떠났다, 이런 말입니다. 왜 이가봇이라고 외쳤냐면 궤를 빼앗겼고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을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자, 이유가 두 번이나 반복되죠. 자, 유진 피터슨은 비느하스의 아내가 사용한 이 영광이 떠났다, 영광이 없다라고 할 때 이 영광은 특권과 권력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지금 비느하스의 아내는 제사장 가문으로 누렸던 특권과 권력이 사라진 것을 안타까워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이가봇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전에 누렸던 그 영광이 사라졌다, 그래서 영광이 떠났다라고 고백합니다. 자, 하나님 영광은 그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확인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임재가 확인되는 겁니다.
자, 분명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 맞습니다. 그런데 제게는 이 사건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사건으로 보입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죠? 당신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여기시고 당신을 멸시하는 자를 경멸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사업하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절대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다. 수백 명, 수천 명이 모여 예배를 드려도 코로나가 우리를 피해갈 거다. 이건 미련하고요, 무식한 소리입니다. 기독교 신앙을 왜 반지성적인 것으로 바꿔버립니까? 왜 무속적인 것으로 바꿔버립니까? 왜 기복적인 것으로 바꿔버리죠? 하나님의 이름을 예배를 부적처럼 딱 붙여놓고 우리는 안전하다 이야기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언약궤를 들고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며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다. 이 둘이 뭐가 다르죠? 이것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와 함께 있는데 우리는 안전하다. 이 거짓 선지자의 고백과 뭐가 다릅니까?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그 사랑 인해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입에 이가봇은 있습니다. 이가봇을 고백합니다. 근데 어리석은 탄식만 합니다. 마치 비느하스의 아내와 같습니다. 과거의 부귀가 사라진 것, 과거의 영화가 사라진 것, 그것만 탄식합니다. 예전에 누렸던 특권, 권세 사라진 것, 그것으로 이가봇만 외치고 있습니다. 이 참된 탄식 아닙니다. 그런 특권과 권세는 사라져도 됩니다. 지금은 탄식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영광 사라졌음을 탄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서 우리가 어리석어서 하나님 낮춘 거라면 우리가 하나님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 다시 높여 주실 겁니다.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이 은혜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